음, 가족이 함께 누가복음 오 장을 읽고 나누면서 이제 기도한 내용이고 정리된 내용이 아닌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서 문둥병자에게 손을 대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구약에 의하면 율법에 의하면 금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왜 어, 말로만 하지 않고 손을 대셨는지 물었을 때 의도적인 행위였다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셨습니까? 율법의 시대, 시대가 끝났음을 알리기 위해서 내가 그래서 왔노라. 아무도 율법에 대해 의심을 품지 않, 않았으므로. 어, 왜 주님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라고 누군가는 물어야 했고 하나님과의 소통 가운데서 답을 얻어야 했으나 그들은 그러지 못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탓으로 돌리지 않으셨다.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율법의 시대가 끝났음을 알리신 것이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율법을 어기셨다. 그리고 율법을 어김이 옳다는 것을 보이셨다. 율법을 어겼다고 죄가 되지 않고 오히려 율법을 지키느라 돌아보아야 할 것을 외면하고 있으며 고통받는 자들을 돌아보지 못했음을 가르치신 것이다. 율법은 우리의 죄를 알게 하는 도구인데 오히려 율법을 통해서 죄를 짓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율법을 어기신 것이다. 깨뜨리신 것이다. 그러면 율법이 필요가 없나요? 필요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셨던 것이고 더 이상 필요 없기 때문에 어기신 것이다. 율법에 매이지 말라. 이제는 하나님의 법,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있으므로 우리의 율법으로 인한 속박이 끊어졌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 휘장이 찢어진 것은 율법의 시대가 끝났음을 의미하는 것이다. 더 이상 율법이 필요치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 그것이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신 것이다. 음, 이제 이 이후의 내용은 좀 하나님의 관점에 대해서 어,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왜냐하면 본문 누가복음 오 장 본문에 보면 문둥병자, 중풍병자, 세리 이런 사람들과 예수님과의 만남과 대화가 나오고 여러 사건들이 어, 일어나고 어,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기존의 관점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봤을 때 하나님의 마-, 마음을 좀 알 수 있는 이제 그런 대화와 일들이죠. 어, 그래서 이들, 이들을 하나님 능력과 사랑으로 치유하고 더불어 함께, 단순히 개인적 어떤 육신적 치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심적인 어떤 자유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일원으로, 사회 일원으로 함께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메시지도 이 사건들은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당시에 이 문둥병자, 중풍병자, 세리들은 어, 단, 어떤 질병이나 핸디캡을 가지고 있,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럼으로 인하여서 사회 일원으로 함께 할 수 없는, 더불어 같이 살 수 없는 한계가 있는 이제 그런 제약이 어, 이렇게 뒤따랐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어, 예수님께서 어떤 치유하시고 회복하신다라고 했을 때 단순히 개인의 문제 해결에서 끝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러므로 어, 공동체의 일원으로, 나의 이웃으로, 우리 사회의 한 일원으로 어, 어떻게 함께 할 수 있게 되는지, 함께 하, 한, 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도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같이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고, 그, 그래서 이 누가복음 오 장의 내용들은 아, 예수님 치유하셨다 해서 끝나선 안 되고 무슨 작업을 하신 것인가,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스스로를 볼 때, 우리 사회에서 더불어 함께 살 때 가지고 있는 어떤 기준, 당시로 말하면 율법, 그것을 좀 세상의 관점을, 오늘날로 말하면 세상의 관점을 파하신 것이고 세상의 가치를 깨뜨리신 것이고 전복, 역전, 반전을 이루신 거죠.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을 볼 때, 어, 이 치유가 일어나고 그들과 더불어 함께 살 수 있게 된다는 어떤 그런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분명히 깨뜨리시는, 율법 폐기론 이렇게 말하는 거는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죠. 근데 그, 그런 것과는 좀 더 어떤 논의가 필요하고 그렇겠지만 어쨌든 예수님께서 율법을 이렇게 좀 깨뜨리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깨뜨리려고 오신 것이고 일부러 어기신 이유가 율법에 의해서 그것을 문자 그대로 지켰을 때 정말 소외되는 사람이 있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거나 사랑하는 마음을 품을 수 없고 판단하는 마음과 불쾌한 마음만 가지게 되는데 그것을 의도하신 게 아니라 어, 하나님은 하나님 관점으로 볼 때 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들을 오히려 귀하게 여기시고 만지면 안 되는 사람을 만지고 고치시고 그러셨는데 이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렇게 하셨다는 이제 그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정말 좀 세상의 관점과 대조되는 하나님의 관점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리를 부르신 장면에서도 어, 같은 맥락에서 이제 기도 내용이 좀 이렇게 있는데, 음, 세리 레위의 반응을 통해서 주님이 나누고 싶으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사건을 통해서 저희가 꼭 기억해 주기 원하시는 게 뭐예요? 뭐예요? 라고 물었을 때 그 관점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가? 사람의 관점, 마귀의 관점으로, 세상의 관점으로 보는가? 그러면 그 당시에 세리의 어떤 레위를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받는가? 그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받는가? 사람들의 관점이 무엇인, 무엇이었는가? 판단하고 비판하고 업신여기고 침을 뱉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랬고, 그것과 대조적으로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고 부르셨고 제자로 선택하셨고 이게 하나님의 관점이고 하나님의 마음이었다.
어, 그러면 하필이면 그 많고 많은 세리 중에서 레위를 부르셨을까라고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이제 그의 중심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께서 보시고 부르셨는데 어떻게 보셨을까? 그의 중심에 무엇이 있었길래, 그의 마음이 어떻길래, 어떠했길래 이제 그랬을까 했을 때, 당시 세리장의 경우와 일반 세리와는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 근데 이제 많은 세리들의 경우에 그럴 수밖에 없던 상황, 먹고 살기 위해서, 가족을 좀 진짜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경우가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당시 사회를 이해하는 여러 뭐 기록들에 의해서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레위의 마음 중심에 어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기준이 있을 텐데, 좀 바르게 살고 싶은 마음, 뭐 그 선한 욕심 이런 부분, 어떤 부분을 하나님께 취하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레위의 대화를 성경에 다 기록하진 않지만 간단하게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를 만큼 어떤 그런 결단력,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건데, 그만큼 그는 진리에 대해 목말라 하고 그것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미련 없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좀 이렇게 즉시 따르는 어떤 그런 기록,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음, 이것은 그가 많은 다른 세리들과 같지 않고 어, 그의 중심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했는지를 좀 엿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어, 되는 거죠. 음. 그, 그리고 이제 뭐 금식 관련해서는 이후에 안식일 관련한, 안식 관련된 논쟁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 새술은 새부대 이 표현을 하는데, 어, 이 새술은 새부대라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주님을, 주님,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교회 하실 말씀, 오늘 이 말씀을 저희가 어떻게 취하고 적용해야 하는지 물었을 때 주님 주신 감동은, 여기서 말하는 새술은 예수님 그분 자신을 말씀하시는 것이다. 오래된 포도주는 말하자면 율법, 그들의 오랜 관습과 전통, 종교적인 전통을 말하는 것이다. 율법을 내리시고 새로운 법으로, 사랑과 은혜의 법으로 오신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 바로 새술이다. 그러면 새 부대는 무엇인가? 새 부대, 부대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된 예수님의 사역, 그 새술로 인해서 새롭게 시작될 하나님 나라. 좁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된 그 예수님의 사역이며, 넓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로 완성이 되는 것이다. 휘장이 찢어진 것, 헌술이 담긴 헌부대가 찢어진 것과 같다. 어, 약간 제가 그 전에 생각하고 있던 것과는 좀 차이가 있게 표현을 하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좀 조명을 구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새술을 예수님 사역이나 하나님 나라라고 보고, 새 부대라고 했을 때 예를 들면 교회 공동체 그것을 담아내는 어떤 공동체나 이제 뭐 이런 그릇으로 생각을 저는 적어도 그렇게 해왔는데, 주님은 한 단계씩 좀 더 본질적인 그 전의 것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서 좀 이, 이 부분도 조명을 구했을 때 이것도 역시 우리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의 차이라고 비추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스케일이 크신 분이다. 그 부대가 그냥 하나님 나라라는 어떤 그런, 그런 느낌입니다. 새술, 술로 오셨고 어, 보혈과 포도주로 상징이 되는 음, 그런 부분을 좀 저에게 비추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주적인 개념입니다. 하나의 교회나 전체 교회가 전부가 아닌 우주적인 개념, 온전한 개념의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새 술로 오신 것입니다. 술은 술 자체로서의 의미보다 누군가 이것을 먹고 마시고 누리고 즐거워하는 것에 의미가, 의의가 있습니다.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새 부대에 새 술이 담겼습니다. 완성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먹고 마시고 누리라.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 희생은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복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먹고 마시고 누릴 줄을 모릅니다. 포도주를 그냥 모셔만 놓고, 귀하게 모셔만 놓고 이것을 먹고 맛보고 누릴 때 포도주의 가치를 알 수 있는데 이것을 맛보지 않고 그냥 귀하다고 여기고 모셔둡니다. 맛보아야 비로소 그 포도주의 가치를 알고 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라고, 평안하라고, 온전케 되라고, 사람이 사람답게 살라고, 하나님 지으신 그 창조의 목적에 맞게 살라고, 온전한 삶을 누리라고 오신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누리고 그렇게 살 때 새 부대, 새 술이 가득한 새 부대와 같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완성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을 어떤 이렇게 정리된 내용으로서가 아니라 가족이 함께 나누고 또 하나님께 그냥 이렇게 대화하듯이 묻고 나아가는 그런 음, 형식으로 이렇게 좀 어, 내용을 나누었습니다. 음, 하나님을 하나님 사랑을 알고, 그리고 그러나 개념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이 피를 마시라 하신 것처럼 그렇게 실제적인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가운데 어떤 장벽 없이 장애물 없이 나아가 어, 그 사귐을 경험하는, 누리는, 하나님 의도하신 것처럼 자녀된 풍성함을 누리는 그 생생한 사귐 가운데 우리 모두가 그렇게 다 거하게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